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좌표에 따른 편관의 해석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좌표는 연, 월, 일시로 구성되어 있죠. 자, 연에 만약에 편관이 있다는 것은 어, 벼슬 인연의 조상이나 권위 중심의 조상이라는 것이죠. 즉 조상이 어, 벼슬 인연이 있었거나 권위 중심인데, 자, 이 권위는 보통 이 유명했던 조상도 되고 악명이 높았던 조상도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지도력의 습득 및 발휘, 호랑이 등에 올라타려고 하는, 하는 그런 습성이죠. 그 다음 여자 같은 경우에는 싫은데 쫓아다니는 남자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월에 편관이 있다면 편관격이 될 수도 있겠죠. 보통 이런 경우 월에는 횡행이나 엄한 부모, 즉 부모의 자리가 아, 편관에 있으니 호랑이 같은 엄마라 부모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 고시성 시험을 꿈꾼다는 것입니다. 또 호랑이 벼슬을 원하는 것이죠. 꼭 붙는다는 뜻은 아니고 붙을 수도 있고 안 붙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 속성이 사립학교가 많고 기술성이나 전문적인 학문을 하게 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자, 일에 만약에 편관이 있다면 남자에는 편관이 아들에 해당했죠. 따라서 아들 인연이 많고 또 힘든 직장, 법무나 의료, 공학 중에서 덩치가 크거나 무시한 물건을 다루는 직장으로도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배우자 자리가 편관이 되므로 배우자의 잔소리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즉 호랑이 같은 배우자가 되겠죠. 자, 여자의 경우에는 편관이 들어왔으니 여자는 일지에 정관이 들어오는 게 가장 이상적이죠. 근데 편관이 왔으니 치우쳐져 있는 짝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금전이나 애정, 동거 중에 한쪽으로 치우쳐진 애정이 왜곡된 형태가 발생을 하게 되는 남편 떡을 잇기 쉽습니다. 자, 그리고 시에 편관이 있다는 것은 호랑이가 대문 밖에 있는 것이죠. 대문 밖에 편관이라는 것은 보통 봉사석 벼슬을 이야기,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어, 봉사성 벼슬 감투에는 좋고, 또 편관은 남자의 경우에는 어, 나 아들의 별이 됐죠. 자식이 현달한다는 뜻도 되고 말년에 급성질환이나 세균성 질환을 뜻하기도 합니다. 자, 여자의 경우에는 어, 제비를 조심해야 되겠죠. 보통 이런 경우 직장이나 일로 해서 해소를 하면 무방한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좌표에 따른 편관의 해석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